주요뉴스 브리핑입니다. 피겨여왕 김연아가 아이스하키 선수 김원중과의 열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김성식 새정치연합 공동위원장이 새정치연합과 공식적으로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제주 서귀포경찰서가 SBS 프로그램 짝의 촬영 전량을 정밀 분석하고 있습니다. 국민은행 전직 도쿄지점장 중 최소 2명 이상이 불법 대출 사건에 연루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리즈발 러시아투데이 앵커가 푸틴의 잘못을 덮지 못하겠다며 사직했습니다. 피겨퀸 김연아가 아이스하키 선수 김원중과의 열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김연아의 매니지먼트사 올댓스포츠는 보도자료를 통해 김연아가 아이스하키 선수 김원중과 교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연예전문 매체 디스패치는 김연아가 국군체육부대 아이스하키팀 소속 김원중과 열애 중이라고 보도하면서 두 사람의 데이트 현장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민주당과 새정치연합의 제3지대 신당 합류 거부 의사를 밝혔던 새정치연합 김성식 공동위원장이 새정치연합의 공동위원장과 발기인 당원의 자리에서 물러납니다. 김 위원장은 이날 오후 자신의 블로그에 올린 글에서 이 같은 입장을 안철수 운영위원장과 공동위원장들에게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SBS 예능 프로그램 짝 출연자의 사망 사건을 수사하는 제주 서귀포 경찰서는 제작진으로부터 해당 촬영 영상 전량을 제출받아 무리한 촬영 강요가 있었는지 본격적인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은 출연진 12명이 일주일간 촬영한 내용이 모두 담겨있는 영상의 분량이 워낙 방대해 명확한 사망 경위를 밝히려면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제주 서귀포 한 펜션에서 진행된 70회 짝 촬영에는 남성 7명과 여성 5명이 출연했으며 여성 가운데는 숨진 전 씨만 뺀 나머지 여성 4명이 모두 커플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은행 도쿄지점의 불법 대출과 비자금 조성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최소 2명의 전직 지점장이 부당 대출에 연루된 정황을 파악하고 수사 중입니다. 검찰과 금융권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은 전 국민은행 도쿄지점장 56살 김모 씨가 2007년에서 2009년 대출 서류를 조작하는 등의 수법으로 자격이 안 되는 기업체 등에 거액을 빌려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김 씨는 같은 건물을 담보로 여러 차례 돈을 빌려주거나 담보 대상 부동산의 가치를 대출 금액에 맞춰 부풀려 서류에 기재하면서 140억 엔 상당의 대출을 불법으로 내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러시아 위성방송 러시아 투데이의 여성 앵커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군사 개입을 비판한 지 이틀 만에 또 다른 앵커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행동을 덮어주는 일을 할 수 없다며 사직했습니다. 리즈발 러시아투데이 앵커는 현지 시간으로 5일 방송 도중 개인적으로 러시아 정부의 돈을 받으며 푸틴 대통령의 행동을 덮어주는 이 방송국의 일원이 될 수 없다며 사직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